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팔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어, 사무엘의 인도로 있었던 두 번의 철저한 회개와 금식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의 용사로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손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셨고 그때 하나님의 손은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월이 지나서 사무엘이 나이가 많았고 그의 두 아들들이 어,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무엘의 두 아들은 사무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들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 어, 믿음의 대가 끊임없이 이어져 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또 동시에 얼마나 축복된 일인가 사무엘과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들이 여전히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자녀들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로 세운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사무엘의 두 아들들은 뇌물을 받고 이익을 따라서 판결을 굽게 하는 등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그 자녀들이 향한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역대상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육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라. 어, 솔로몬 시대 때에 성전을 모두 완공하고 그 가운데 레위 자손 중에 찬송을 인도하는 직분자를 세웠는데 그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헤만의 아버지는 요엘이었고 요엘의 아버지는 사무엘이었다. 어, 단순히 헤만이 찬양대를 인도하는 찬양 중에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찬양을 인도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로서 사역을 했던 이가 다름 아닌 헤만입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그리고 찬양이라는 말을 예언한다라는 말과 연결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사무엘의 아들들은 잠깐 잘못된 길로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돌아섰고 사무엘의 아들의 아들은 찬양하는 자로, 예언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사람으로 그들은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혹자는 헤만 중 헤만이 시편 가운데 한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기도의 용사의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쉬지 않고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순간적으로 어그러진 길로 빠질 수 있지만, 있지만 그러나 부모님의 기도의 잔이 채워졌을 때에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믿음을, 예수 믿는 믿음을 풍성하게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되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의 어그러진 모습을 보며 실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나아가 왕을 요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했다. 그것 자체는 사실 잘못이 아닙니다. 신명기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언젠가는 세워질 것을 하나님이 아셨고 그 왕을 세울 때에 이러이러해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 주시고 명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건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했을 때에 사무엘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다. 하나님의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평가를 하나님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버렸고 그리고 사무엘도 버렸다. 분명히 성경에 기록된 대로 왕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절하는 불신앙이 자리 잡고 있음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불신앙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성경에 기록된 대로 왕을 요구하지만 그 이면에 진짜 그들의 심령은 무엇입니까? 오 절에 보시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보이십니까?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했을 때에 그들의 기준은, 그들의 근거는 성경이 아닙니다. 왕을 요구했던 그들의 기준은 모든 나라, 세상 나라가 기준입니다. 세상 나라를 보니 우리에게 왕이 필요하구나. 세상 나라를 보니 우리를 다스릴 왕이 필요하구나. 성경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왕의 구체적인 모습이 이십 절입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할 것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원하는 왕은 이스라엘 앞에 나아가서 이스라엘의 싸움, 전쟁을 하는 왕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진짜 본심이고 믿음 없음을 나타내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어, 지금까지 하나님은 전쟁이 있을 때마다 사사를 세우셔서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고민은 이겁니다. 사사는 전쟁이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예를 들어서 모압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하나님은 왼손 사사 에훗을 세워주셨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하나님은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그 전쟁 자체를 막아줄 왕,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쟁 자체를 막아주고 이스라엘을 지켜줄 왕을 요구했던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불신앙이었고 믿음 없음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이스라엘이 왜 여러 열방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게 된 겁니까? 모압에 의해서 또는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해서 블레셋에 의해서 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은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시켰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이 침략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고 샬롬이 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믿지 못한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왕을 믿는 것, 그것을 선택한 거고, 그것이 하나님을 버렸다, 그것이 하나님과 사무엘을 어, 마음 아프게 했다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특별히 유스 전도사님을 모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말씀 위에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또 성경을 사랑하는 그러한 말씀의 사람을 하나님 보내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보내어 주십시오. 어, 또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말씀의 굳건히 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더불어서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 수 있는 진짜 믿음. 오늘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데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을 붙드는 그러한 진짜 신앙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같이 찬양하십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기도, 기도로 키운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정말 예수 믿기 점점 힘들어져가는 시대 가운데에 예수 믿는 믿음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부모된 저희들이 날마다 기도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유스 전도사님을 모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고 말씀의 사람이고 또 자이들을 사랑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전도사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 아이들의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사랑 안에서 잘 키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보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옵니다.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며 말씀 안에 굳건히 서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협력하며 참여하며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보이는 것을 선택할 것인지 그 가운, 전 가운데에서 날마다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와 함께하는 아버지를 붙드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보이진 않지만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아버지를 붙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예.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예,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무엇과도 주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예, 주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음.